영국 IT 회사 전문가인 이졸드 레이븐스크로프트가 한국에 와서 한국의 놀라운 최첨단 시설을 체험하고 새로운 세상을 발견하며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시작하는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런던의 제 책상에 앉아 바쁜 아침처럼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 이름은 이졸드 레이븐스크로프트이고 런던 최고의 IT 회사 중 한 곳에서 IT 전문가로 일하고 있어요. 저는 제 일이 자랑스러웠고 컴퓨터 코드를 사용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똑똑한 아이디어를 내는 것을 즐겼어요. 저의 하루는 회의, 코딩 시간, 그리고 분주한 사무실의 익숙한 소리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런던에서의 생활은 편안하고 예측 가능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전혀 뜻밖의 일이 일어났어요. 저는 이메일을 열었고 제 심장을 조금 빠르게 뛰게 만드는 제목의 메시지를 보았어요. 한국에서의 흥미로운 기회. 저는 한국 생각했어요. 제 마음속에는 밝은 네온 불빛, 빠른 기차, 그리고 제가 거의 이해할 수 없는 언어로 가득 찬 먼 나라의 이미지들이 떠올랐어요. 저는 영화나 뉴스에서 조금씩 한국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저는 한국을 제가 이미 알고 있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작고 엄격한 곳으로 상상했어요. 그래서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잘 몰랐는데 이메일에는 제 회사가 한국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설명하고 있었어요. 회사에서는 제가 6개월 동안 서울에 머무르며 새로운 IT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도움을 주길 원했어요. 저는 왜 저를 선택했는지 이해하려고 이메일을 여러 번 읽었어요. 그동안 제가 프로젝트에 쏟은 모든 노력을 기억하며 이것이 저에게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조금 무서웠어요. 제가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완전히 다른 문화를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했어요. 결정을 내리기 전에 제 전화벨이 울렸어요. 제 친구 세라피나 블레이크였어요. 이졸드 씨, 한국에 관한 이메일 보셨어요? 물으셨어요. 저는 그녀의 목소리에서 약간의 흥분과 걱정이 섞여 있는 것을 들었어요. 네, 방금 읽었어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제 말은 저는 한국에 가본 적이 없어서 런던과 너무 다를까봐 걱정돼요. 세라피나는 잠시 멈췄다가 이졸드 씨, 당신은 정말 뛰어나세요. 그리고 이건 멋진 모험이 될 수 있어요. 다른 문화에서 배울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생각해보세요. 말씀하셨어요. 그녀의 말씀이 저를 조금 더 용감하게 느끼게 했고, 저는 분주한 서울의 거리, 다채로운 디지털 광고판, 그리고 맛있는 새로운 음식을 맛보는 모습을 상상하기 시작했어요. 그날 늦은 시간, 저는 어머니 마고트 레이븐스크로프트께 전화를 드렸어요. 전화 너머로 어머니의 따뜻하지만 걱정스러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이졸드 씨, 한국 얘기 들었어요. 정말 가고 싶은 건가요? 물으셨어요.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어머니, 조금 무서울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제가 필요한 도전인 것 같아요. 런던 너머의 세상을 보고 기술과 삶에 대해 새로운 것을 배워보고 싶어요. 말씀드렸어요. 어머니께서는 조용히 한숨을 쉬시더니 알겠어요. 사랑하는 이졸드, 항상 조심하고 본연의 모습을 잃지 말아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머니의 따뜻한 말씀이 저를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만들어 주셨어요. 전화 후 저는 런던의 작은 아파트 창가에 앉아 회색 하늘을 바라보며 미래를 생각했어요. 생각할수록 이 기회가 단순한 일이 아니라 성장하고 배우며 전혀 새로운 세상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밝고 분주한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친절한 사람들과 대화하고 전에 본 적 없는 놀라운 기술들을 탐험하는 제 모습을 상상했어요. 저는 제 마음속에 점점 흥분이 쌓이는 것을 느꼈어요. 제 머릿속은 미래 도시, 세련된 컴퓨터, 그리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이 한데 모여있는 모습으로 가득 찼어요. 6개월 동안 한국에서 지내는 생각은 도전이자 모험이었어요. 저는 거의 도시의 윙윙거리는 소리를 듣고 새로운 세계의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저를 따뜻하게 맞아줄 사람들의 미소를 볼 수 있을 것만 같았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제 눈을 감으며 저는 마음을 정했어요. 저는 이 기회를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어요. 어려운 날들도 있을 것이고 새로운 언어와 문화를 배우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것을 알지만 큰 모험은 언제나 미지의 세계로 한 걸음 내딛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믿었어요. 저는 눈을 감고 서울의 밝은 불빛을 상상하며 미래에 대한 희망과 흥분의 불꽃을 느꼈어요. 이 순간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여정의 시작이었어요. 저는 런던을 떠난 날을 아주 생생하게 기억해요. 마치 제 세상이 모두 바뀌는 느낌이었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면서 제 마음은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여 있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익숙한 회색 하늘과 분주한 런던의 거리를 바라보았어요. 비록 제가 이 도시를 정말 사랑했지만 이제는 한국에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할 때라는 걸 알았어요. 저는 천천히 제 여행 가방을 꾸렸어요. 제일 좋아하는 스웨터를 접고 노트북도 조심스럽게 싸면서요. 하나하나의 물건들이 집을 떠올리게 했어요. 포근한 제 아파트, 구석에 있는 제가 좋아하는 커피숍, 그리고 밖에서 들려오는 더블데커 버스 소리까지요. 가방을 꽉 닫으면서 이런 것들을 오랫동안 다시 볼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그 생각은 조금 슬프게 했지만 동시에 서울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들에 대해 굉장히 궁금하게 만들었어요. 공항에 도착하자 분위기가 정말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어요. 사람들은 서둘러 지나갔고 어떤 사람들은 큰 미소를 지었고 어떤 사람들은 긴 여행에 지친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공항은 현대적이고 깔끔했어요.
밝은 간판과 친절한 직원들이 있었어요. 보안 검색대를 통과할 때 저의 마음은 이상하게도 안도감과 기대감이 함께 느껴졌어요. 이제 정말 런던을 떠나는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앞으로 펼쳐질 일들이 조금 무서울 수도 있었지만 새로운 여정의 설렘이 저를 미소 짓게 했어요. 비행기 안에서는 창가 자리에 앉아 아래를 바라보며 지나가는 도시와 들판의 조각들을 보았어요. 한국은 얼마나 다를까 상상해 보았어요. 높은 반짝이는 건물들과 다채로운 간판과 불빛으로 가득 찬 분주한 거리를 그려보았어요. 마치 잠들지 않는 도시의 소리, 자동차 경적 소리, 사람들의 대화 소리, 그리고 멀리서 살랑살랑 들려오는 음악 소리까지를 거의 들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몇 번 눈을 감으며 이 새로운 곳의 모든 세부 사항을 머릿속에 그려보았어요. 비행기가 하강하기 시작하자 제 심장은 점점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마치 새로운 세계로 발을 들여놓으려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는 것은 제가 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었어요. 공항은 넓고 현대적이었어요. 깨끗한 바닥, 높은 천장, 그리고 많은 밝은 불빛들이 있었어요. 입국 심사 과정도 아주 빠르게 진행되었고 곧 저는 시원하고 상쾌한 한국의 공기를 마시며 밖으로 나왔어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모든 것이 새롭고 신나는 느낌이었어요. 거리에는 깔끔한 건물들과 다채로운 이미지와 광고가 번쩍이는 디지털 광고판들이 늘어서 있었어요. 사람들은 활기차게 걷고 미소를 지으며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런던의 분주하지만 때론 우울했던 분위기와는 달리 이곳은 에너지가 따뜻하고 초대하는 듯 했어요. 긴 이동 후 저는 서울에 있는 임시 아파트에 도착했어요. 작은 건물이었지만 매우 깔끔하고 현대적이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불빛들이 멀리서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잠시 앉아 새로운 소리와 냄새를 느끼며 시간을 보냈어요. 런던이 그리웠지만 새로운 집을 탐험할 생각에 마음이 설레었어요. 저는 동네를 한 바퀴 걸어보며 이곳의 느낌을 익혀보기로 했어요. 걸음을 옮길 때마다 새로운 놀라움이 있었어요. 맛있는 간식을 파는 작은 가게들과 갓 만든 먹거리를 제공하는 노점상을 보았어요. 아름답고 흐르는 예술작품처럼 보이는 한글 간판들도 눈에 띄었어요. 영어를 하는 사람들도 몇 명 들려서 조금 안심이 되었어요. 걸음을 옮길수록 한국은 전혀 무서운 곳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활기차고 친절하며 생기가 넘치는 곳이었어요. 하루가 저물어갈 무렵 도시 불빛들이 더 밝게 빛났어요. 작은 공원 근처 벤치에 앉아 멀리서 들려오는 교통소리와 사람들의 부드러운 대화 소리를 들었어요. 앞으로 펼쳐질 여정, 마주할 어려움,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신나는 기회들에 대해 생각했어요. 모든 소리, 모든 풍경, 모든 냄새가 제게 새로운 삶의 장으로 들어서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었어요.
저는 런던을 떠난다는 것이 단순히 익숙한 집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경험에 마음을 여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제 안에는 작은 불꽃처럼 점점 더 밝아지는 부드러운 설렘이 느껴졌어요. 비록 저는 익숙한 런던의 거리를 멀리했지만 한국에서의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저는 그 여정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서울은 밝고 희망으로 가득 찼어요. 저는 조금 긴장되고 설레는 마음으로 일찍 일어났어요. 서둘러 옷을 입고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해결한 후 밖으로 나갔어요. 오늘은 한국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분, 현지 IT 전문가 김지수님과 약속이 있었어요. 저는 넓은 눈을 뜨고 분주한 거리를 걸었어요. 제가 보는 곳마다 한글 간판과 다채로운 광고판이 있었고 사람들이 큰 미소를 지으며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보도는 깨끗했고 건물들은 현대적으로 보였어요. 마치 영화 세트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이게 정말 제가 비행기에서 봤던 그 도시일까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모든 것이 새롭고 약간 마법처럼 느껴졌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작은 카페에 도착했어요. 그곳에서 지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지수님은 친근한 미소를 지으시며 작은 무늬가 있는 넥타이가 달린 단정한 정장을 입고 계셨어요. 인사를 나누실 때 따뜻한 목소리로 서울에 오신 걸 환영해요, 이졸드 씨라고 말씀하시며 단단히 악수를 해주셨어요. 저는 조금 긴장했지만 지수님의 친절한 말씀이 금세 마음을 놓이게 해주셨어요. 저희는 창가 쪽 테이블에 앉았어요. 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과 즐겁게 대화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지수님께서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한국은 기술과 전통이 만나는 곳이에요. 저희는 아주 빠른 인터넷과 똑똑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만 깊은 문화적 뿌리와 아름다운 전통도 있어요. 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그 말씀을 주의 깊게 들으며 모든 것을 머릿속에 그려보려 했어요. 지수님은 핸드폰을 꺼내셔서 분주한 거리, 전통시장, 그리고 현대적인 사무실 건물들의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지하철 시스템이 매우 발전되어 있어서 명확한 표지판과 안내, 방송 덕분에 이동이 쉬워졌다는 것도 설명해 주셨어요. 밤 늦게도 몇 분마다 부드럽게 운행하는 열차를 상상해 보세요. 말씀하시자 저는 마치 열차 소리를 듣고 역의 밝은 불빛을 보는 것만 같았어요. 이야기를 나누시다가 지수님께서 짧은 산책을 함께 하자고 초대해 주셨어요. 저희는 카페를 나와 나무와 작은 상점들이 늘어선 넓은 거리를 걸었어요. 공기는 신선했고 마치 봄처럼 약간의 꽃향기가 나는 느낌이었어요.
아직 꽃이 피지 않은 계절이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지수님께서 높은 건물에 있는 디지털 광고판을 가리키며 "저거 보세요" 라고 하셨어요. 실시간 뉴스와 업데이트를 보여주죠. 이곳에서는 기술이 일상의 한 부분이에요. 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모든 것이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에 놀라 고개를 끄덕였어요. 산책하는 동안 저는 여러 가지 질문을 했어요. 여기 사람들은 어떻게 영어를 배우나요? 라고 말하자 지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많은 분들이 학교에서 영어를 배우고 서울 같은 큰 도시에서는 영어를 들을 수 있어요. 완벽하게 한국어를 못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친절하게 도와주려고 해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제게 현지인들과 소통하는데 더 자신감을 주었어요. 저희는 이후 가족들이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작은 공원 앞에서 잠시 멈췄어요. 분수 주변에서 아이들이 놀고 어르신들이 벤치에 앉아 조용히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지수님과 함께 벤치에 앉아 주위를 둘러보며 정말 아름다워요. 자연과 도시 생활이 어우러진 느낌이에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지수님께서는 맞아요. 저희는 현대적인 삶과 전통 모두를 소중히 여겨요. 이곳에서 살아가는 가장 좋은 점 중 하나죠. 라고 덧붙여 주셨어요. 저희의 대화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지수님께서는 한국의 빠른 기술 발전, 버튼 하나로 거의 모든 것을 이용할 수 있는 생활, 그리고 스마트 앱들이 일상을 얼마나 편리하게 만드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저는 런던에서의 제 삶과 지금까지 보아온 차이점들을 이야기했어요. 처음에는 한국이 너무 다를까 걱정했었지만 이제는 그런 차이가 오히려 신나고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태양이 높이 떠오르자 저희는 다시 카페로 돌아가 차 한 잔을 마셨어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오늘 아침 경험한 많은 새로운 것들을 생각했어요. 제 마음은 희망으로 가득 찼어요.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지수님과 같은 친절한 사람들, 그리고 도시의 아름다움 덕분에 환영받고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만남이 끝날 무렵, 저는 한국에 대한 첫인상이 완전히 달라졌음을 깨달았어요. 한때 낯설고 익숙하지 않게 느껴졌던 것들이 이제는 신나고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저는 이 나라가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보여준 새로운 친구를 만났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카페를 나서면서 앞으로 더 많은 것을 탐험하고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길 기대했어요. 이곳 서울이라는 생기 넘치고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이 살아있는 곳에서 말이에요. 앞으로 펼쳐질 여정에 도전이 따르겠지만 그 도전마다 배울 점이 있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새로운 친구들과 든든한 지원이 있는 이곳에서 저는 다가오는 모든 일을 자신 있게 맞이할 준비가 되었어요.
이것은 제 한국 모험의 시작일 뿐이었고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말 기다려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매일 직장에서 새로운 모험을 경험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설렘과 호기심이 섞인 마음으로 현대적인 사무실 건물에 들어섰어요. 사무실은 밝고 탁 트여 있었고 큰 창문들이 햇빛을 듬뿍 들여보내고 있었어요. 곳곳에 컴퓨터와 첨단 기기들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여기서는 기술이 일상의 큰 부분임이 분명했어요. 저는 책상에 앉아 팀에서 사용하는 빠른 컴퓨터와 고급 소프트웨어에 감탄했어요. 한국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한 기술로 유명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실제로 그것을 보니 더욱 감동했어요. 저희의 업무는 사람들을 더 빠르게 연결하고 일상 업무를 더 쉽게 만들어줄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모든 것이 원활하고 빠르게 진행되는 직장을 본 적이 없었어요. 제 동료들은 따뜻한 미소와 열정 가득한 인사로 저를 반겨주셨어요. 그들은 기술이 자신들의 업무 방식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기쁜 마음으로 나누고 싶어 하셨어요. 그중 한 분인 친절한 동료 민호 씨께서 실시간으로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 앱 사용법을 알려주셨어요. 민호 씨께서는 여기서는 전화로도 프로젝트 진행 상황의 모든 세부 사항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마치 마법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앱이 실시간 업데이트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며 마치 미래가 제 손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오전 내내 큰 회의실에서 회의에 참석했어요. 벽에 큰 화면이 있어 저희의 작업 결과물을 보여주었어요. 회의는 전혀 지루하지 않았고 에너지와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제 생각을 나누었고 모두가 주의 깊게 들어주셨어요. 저희는 한국의 빠른 인터넷과 스마트 시스템을 활용해 새롭고 신나는 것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저는 이런 혁신적인 팀의 일원이 된 것이 자랑스러웠어요. 점심시간에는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분위기 편안한 현지 식당에서 새 친구들과 함께 앉았어요. 우리는 런던과 비교해 한국에서의 업무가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한 동료는 한국에서는 기술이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삶의 방식이에요. 모든 것이 더 빠르고 더 쉽고 때로는 즐거워지죠. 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한때 차이에 대해 긴장했던 제 자신을 생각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저는 그 가능성에 놀라워하고 있었어요. 점심 후 저는 사무실로 돌아와 실시간 데이터 처리를 활용한 프로젝트 작업을 했어요. 몇 번의 클릭만으로 화면 속 정보가 거의 즉시 바뀌는 것을 보고 놀랐어요. 마치 첨단 컴퓨터 덕분에 모든 것이 가능한 SF 영화 속 한 장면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한 번의 키 입력마다 경이로움과 설렘이 느껴졌어요. 오후가 지나면서 저는 한국의 기술 경이로움을 더 탐험할 기회를 가졌어요. 잠깐의 휴식 시간에 저희 건물 안에 있는 작은 연구실을 방문했어요.
그곳에는 서로 소통하며 우리의 행동을 학습할 수 있는 스마트 기기들의 시제품들이 가득했어요. 발표자가 이 기기들이 어떻게 일상생활을 개선할 수 있는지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발표자의 눈에서 열정을 볼 수 있었어요. 이곳의 모든 사람들이 기술이 삶을 더 낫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믿는 것이 분명했어요. 하루가 끝날 무렵 저는 영감을 받고 에너지로 가득 찬 기분을 느꼈어요. 한국에서 일하는 것이 저에게 새로운 IT 가능성의 세계를 열어주었어요. 저는 기술이 단순히 컴퓨터와 소프트웨어에만 국한되지 않고 사람들을 연결하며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혁신과 창의성이 중시되는 이곳에 있다는 것에 대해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저녁에 집으로 걸어가는 길에 저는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생각했어요. 빠른 시스템, 스마트 앱, 그리고 열정적인 사람들이 제 업무를 마치 미래로 가는 흥미진진한 여행처럼 느끼게 했어요. 저는 도시의 네온 불빛을 올려다보며 미소 지었어요. 한국에서의 매일은 열린 마음과 호기심으로 기술을 받아들인다면 세상이 더 나은 곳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이곳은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제 삶을 바꾸고 어쩌면 세상을 바꿀 기회를 주는 곳이었어요. 오늘은 평소와 달랐어요. 바쁜 하루를 보내고 희망찬 마음으로 일어났는데 갑자기 제 전화벨이 울렸어요. 런던에서 온 전화였고 그 소식을 들으면서 제 심장이 내려앉는 듯 했어요. 어머니 마고트께서 몸이 좋지 않으시다고 하셨어요. 소식은 갑작스럽고 무거웠어요. 저는 흥미로운 한국의 새 세계에 익숙해져 있었는데 갑자기 집에 대한 걱정으로 마음이 끌려갔어요. 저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조용한 전화 속 어머니의 목소리를 주의 깊게 들었어요. 이졸드, 정말 걱정돼요 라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갑자기 날카로운 통증이 있고 몸이 너무 약해졌어요. 어머니의 목소리에서 떨림이 느껴졌고 제 마음이 아팠어요. 저는 어머니께 도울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겠다고 약속드렸어요. 지금 여기 한국에서 계속 일할지 아니면 서둘러 런던으로 돌아가 어머니와 함께 할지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결정은 쉽지 않았어요. 저는 제 일을 정말 사랑했고 한국에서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었어요. 매일이 새로운 발견으로 가득 찼고 기술과 현대적인 아이디어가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느끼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머니께서 저를 필요로 하셨어요. 저는 언제나 친절하고 든든하신 멘토 지수님께 말씀드렸어요. 이졸드 씨, 가족이 가장 중요해요 라고 부드럽게 말씀하시면서 필요하다면 여기서 모든 것을 잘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지수님의 그 말씀이 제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하게 해주었어요.
또 친절한 동료 민호 씨께서도 전화로 연락을 주시며 제 프로젝트들이 잘 관리되고 있다고 안심시켜 주셨어요. 많은 고민 끝에 저는 한국과 런던 사이에서 시간을 나누기로 결정했어요. 한국에서 원격으로 일을 하면서 어머니와 함께하기 위해 빠르게 런던으로 돌아갈 계획을 세웠어요. 이 선택은 두 매우 다른 세계를 동시에 균형 있게 관리해야 했기 때문에 도전적이었어요. 그 후 며칠 동안 저는 업무 전화와 병원 방문을 번갈아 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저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과 런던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다른지 보고 놀랐어요. 한국에서는 병원이 바쁘지만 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현지 병원을 방문했을 때 의사와 간호사분들이 신속하게 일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현대적인 기계와 빠른 컴퓨터 시스템, 그리고 직원들 간의 명확한 소통 덕분에 진료 과정이 아주 원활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환자들을 이렇게 친절하고 신속하게 돌보는 모습을 보니 희망이 솟구쳤어요. 하지만 런던에서는 상황이 훨씬 느리게 진행되었어요. 그곳의 병원은 오래되어 보였고 대기 시간도 길었어요. 저는 사람이 꽉 찬 대기실에서 한 분 한 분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보면서 좌절감과 무력함을 느꼈어요. 이 극명한 차이를 보면서 저는 한국이 효율성과 배려에 대해 얼마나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술이 업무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긴급 상황에서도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병원 방문과 서울에 있는 팀과의 영상 통화 사이에서 저는 두 세계를 동시에 관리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저는 업무에 사용하던 스마트 앱을 더욱 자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추적할 뿐만 아니라 어머니께 연락드리라는 알림도 설정했어요. 런던 병원에서 소식을 받을 때마다 걱정과 안도의 감정이 섞여 있었어요. 저는 누군가를 돌보는 일이 복잡한 컴퓨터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비슷하다는 것을 배웠어요. 인내심과 명확한 절차, 때로는 팀워크가 필요하다는 것을요. 이 개인적인 도전을 통해 저는 전에 몰랐던 제 안의 힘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인생은 한국의 빠른 인터넷처럼 항상 순조롭지는 않지만 모든 도전은 소중한 배움의 기회를 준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제 능력을 믿고 필요할 때는 도움을 요청하며 두 소중한 세계 사이에서 제 마음의 균형을 잡는 법을 배웠어요. 그날 긴 전화 통화 후 서울의 임시 아파트에서 조용히 앉아있을 때 저는 슬픔과 결단력이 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제 여정은 기복이 가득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또한 런던과 한국 각각이 사람들을 돌보는 나름의 방식이 있다는 것도 이해하게 되었어요. 제 도전은 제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와 같았어요. 그리고 전화 한 통, 방문 한 번, 걱정과 희망의 매 순간마다 저는 점점 더 강해지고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저는 서울의 임시 아파트에 있는 작은 책상 옆에 앉아 반짝이는 도시 불빛을 바라보았어요. 창문으로 시원한 밤바람이 들어오자 깊게 한숨을 쉬었어요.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제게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도전을 마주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웠으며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IT 전문가로서 많이 성장했어요. 이제 저는 자신감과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어요. 지난 몇 달 동안 저는 한국을 단순히 일을 하러 간 곳 이상으로 보게 되었어요. 한국의 에너지, 놀라운 기술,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의 마음을 발견했어요. 처음 도착했던 날을 기억해 보았어요. 그때는 많은 의심과 두려움이 있었어요. 새로운 언어와 다른 문화에 적응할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 제 주위에는 작은 기념품들과 제 여행을 떠올리게 하는 기기들이 가득한 아파트가 있고 저는 마치 두 번째 집을 찾은 기분이 들었어요. 매일 아침 저는 사무실로 걸어가며 도시가 깨어나는 모습을 보았어요. 높은 빌딩 위로 떠오르는 해와 사람들로 가득 찬 분주한 거리를 바라보았어요. 빠르게 움직이는 지하철, 밝은 네온사인, 그리고 낯선 이들의 따뜻한 미소를 보면서 한국이 무한한 기회의 땅임을 깨달았어요. 여기서는 현대기술이 전통과 친절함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었어요. 저 멀리서 한때 감탄하던 효율성이 이제는 제 일상의 일부가 되었어요. 직장에서는 저희 팀과 함께 한국의 최첨단 기술을 활용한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이전보다 훨씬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새로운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출시했을 때 저는 매우 자랑스러웠어요. 한때 낯선 사람들이었던 동료들이 제게 가까운 친구가 되었어요. 함께 웃고 아이디어를 나누고 현지 식당에서 좋아하는 음식을 함께 먹으며 크고 작은 성공들을 모두 함께 축하했어요. 어느 날 저녁, 긴 하루를 마치고 저는 아파트 근처의 작은 공원에 갔어요. 공원은 평화롭고 조용했어요. 나무에 부드러운 불빛이 걸려 있었고 근처에 잔잔하게 흐르는 시냇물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벤치에 앉아 처음 도착했을 때 겪었던 어려움들을 떠올렸어요. 런던에 계신 어머니를 기다리며 제 소식을 기다리셨던 그 시간과 제 마음을 무겁게 했던 걱정들을 생각했어요. 그 기억들은 인생이 때때로 어려울 수 있지만 제가 장애물을 이겨낼 만큼 충분히 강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어요. 집으로 걸어가던 중 저는 거리의 안전함을 느꼈어요. 사람들은 서로에게 미소를 지었고 그들이 하루 동안의 이야기를 나누는 밝은 목소리도 들렸어요. 런던의 분주하고 때로는 혼란스러운 분위기와는 아주 달랐어요.
여기에서는 모든 것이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듯 했어요. 저는 이곳이 서로를 돌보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큰 공동체의 일원임을 느꼈어요. 저는 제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했어요. 런던에서의 제 생활과 두 개의 매우 다른 세계를 어떻게 균형 있게 관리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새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어요. 많은 분들이 제 여정에 대해 궁금해하며 질문해 주셨고, 저는 그 모든 대화를 즐겼어요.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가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저는 작은 강연도 시작하게 되었어요. 지역 학교와 커뮤니티 센터에서 기술이 어떻게 사람들을 더 가깝게 만들고 삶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는지 설명했어요. 젊은 학생들조차도 변화를 배움과 적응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어요. 그날 밤 제 아파트에 앉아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았어요. 첫 이메일, 긴장된 비행, 그리고 그동안 만난 수많은 친절한 얼굴들을 기억했어요. 저는 모든 도전과 기쁨의 순간에 감사한 마음을 느꼈어요. 이제 저는 IT 전문가로서뿐만 아니라 새로운 문화를 사랑하고 받아들인 한 사람으로서 제 여정을 계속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저는 조용히 속으로 이것이 제 새로운 미래예요. 저는 이 기회를 최대한으로 활용할 거예요. 라고 속삭였어요. 도시 불빛들은 마치 응원이라도 하는 듯 반짝였어요. 저는 평온하고 단호한 마음으로 눈을 감았어요. 이제는 예전처럼 한국을 의심했던 불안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저는 변화의 힘, 새로운 시작의 마법, 그리고 더 밝은 내일의 약속을 믿게 되었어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지금은 우리 한국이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는 나라로 부상했어요. 자랑스럽네요. 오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사연 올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